겨울 필수 슬리퍼 삼 종, 겨울 방한 슬리퍼 삼 종 리뷰로 따뜻한 날씨 준비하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시엘로 겨울 방한 털 슬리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따뜻함. 발을 딱 넣자마자 포근함이 장난 아님. 실내외 겸용이라 어디서든 신을 수 있고 남녀 공용이라 커플템으로도 좋음. 색상도 심플해서 어디에나 잘 어울림. 사무실 실내화로도 완전 강추. 이거 신고 있으면 발 시리지 않아서 업무 집중력 상승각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선업에서 털안감 방한 샌들 슬리퍼가 나왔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여름용 샌들인데 안에 털이 있어서 따뜻함이 느껴짐. 블랙 색상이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발에 착 감기는 느낌이 good. 디자인도 깔끔해서 데일리로 신기 딱임. 특히 쿠팡에서 쉽게 구할 수 있으니 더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겨울용 털 슬리퍼가 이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굽 높이 삼 센티미터라서 푹신함은 물론 EVA 소재라 가볍고 내구성도 짱짱함. 털도 분리가 가능해서 세탁 걱정도 없다는 게 완전 꿀이득. 화이트 색상이라 깔끔한 느낌까지 주는 게 딱 내 스타일. 겨울철 실내에서 따뜻하게 신기 딱 좋은 아이템이라서 완전 추천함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